Season greeting 왔습니다. 까볼게요. 제가 이걸 얼마나 기다렸는지. 이게 한번 품절됐었다가 다시 풀렸을 때 딱 샀습니다. 짠! 이거부터 볼게요. 다섯 명 다 있는 거겠죠? 아, 이거 뭐야, 각. 아, 나, 아, 나 이거 진짜 싫은데. 일단 볼게요. 마틴, 제임스, <laughs> 주훈, 어! 성현, 건호. 헉, 귀여워. 키 다 잘 왔고. 아, 나 이렇게 각진 거 진짜 별론데. 하지만 어쩔 수 없고요. 이거는 마스킹 테이프 같은 게 있습니다. 이렇게 멤버들 이름이랑 season greeting 이렇게 적혀있는 것 같아요. 드디어 이걸 까보겠습니다. 무슨 컨셉이지? 이렇게 뭐가 무, 무거운데? 여기로 까는 거지. 뭐가 많은데? 이거 이렇게 네 개가 있고 제일 작은 거부터 뜯어볼게요. 음! 오! 헉, 귀여워. 우선 사진들이 있고 <laughs> 귀여워. 사진들이 있고 포카가 또 있습니다. 아이고. 어? 두꺼운데? 몇 장이야 이거? 두 세트인가봐요 이렇게. 마틴. <laughs> 아, 이거 귀엽다. 제임스. 아! 주훈, 성현, 건호. 헉, 헐. 이거 좀, 좀 예쁜데 이거? 이렇게, 이렇게 있고 이거는 이따 뒷장도 볼게요. 마틴. 헉, 귀여워. 제임스, 주훈. 뭐야 이거? 사과에 이어폰을 꽂고 있는데요? 건호 귀엽다. 이거는 <laughs> 자기가 그린 거지 이거? 제임스. 오, 나쁘지 않은데? 성현, 건호. <laughs> 뭐지? 오케이. 일단 이렇게. 이거 도장인가? 아니 근데 잠깐만. 비닐이 이렇게 다 더러운 것 같지? 아, 코드 등록 같은 건데 나무 냄새가 오지게 나는데 이거 쓰지 마세요. 제가 먼저 등록할 거거든요. 그리고 이거는 두 번째로 작은 거. 어? 이렇게 하나 들어있다고? 이거 너무 낭비 아니야? <laughs> 오! 폴라로이드.
건호, 주훈, 마틴, 성현, 제임스.
아, 유닛도 있네 이렇게. 그 다음으로 큰 거. 이거를 어, 뭐야 이거? 아, 드디어 시즌 그리팅의 <laughs> 그거. 이거는 달력입니다. 어머? 누가 이렇게 달력에 낙서를 이렇게 그냥 쭉 있고, 저희는 사진을 봐야겠죠?
왜 이렇게 어, 어려 보이지? 아, 왜 다들. 아, 근데 이거 화질이 조금 안 좋긴 하다. 헐. 잘생겼다. 키. 으. 아, 왜 이렇게 어려 보이냐 다들? 근데 제임스 머리 색깔로 봐서는 좀 예전에 찍은 것 같긴 한데. <laughs> 귀여워. 오케이. 이렇게 있습니다. 책상에 두고 쓰도록 하겠고요. 무슨 스티커도 있는데, 아, 방을 꾸며주는 건가 봐요. 방은 하나인데 물건은 지금 몇 개야 이게? 한 명씩 다 있네. 헐. 어, 나 뭔가 꾸밀 수 있을지도? 나 진짜 한다요. 자, 저 꾸며보겠습니다. 그리고 침대가 두 개가 있는데 제임스 침대를 할까 준 침대를 할까? 제임스 침대로 하겠습니다. 지금 쿠키인 것 같죠? 쿠키도 여기 있고 이렇게.
침대 있고.
성현이 이 복근 누구 뭐야 이거 자기야? 복근남. <laughs> 복근남이 들고 있는 기타. 오케이, 좋아. 이게 뭘까 근데 잠깐만. 이거 뭐 배달통 아니야 이거? 아무튼 이렇게 방꾸 끝입니다. <laughs> 여러분도 한번 꾸며보세요. 이게 좀 무거운데요. 어, 여기도 달력이 있네? 달력이 아닌가? 어, 이건 뭐지? 어, 방금 뭐? 어, 뭐야? 와우. 와우. 복숭아 퍼프. 헉, 아니 진짜 너무 어린데? 뭐야? 제임스 잘 나왔다 이거. 와, 새 책 냄새가 오죠. 이거는 근데 잠깐만. 아, 키? 어? 약간 인터뷰 같은 게 있는데 음... <laughs> 나는 너의 눈이 마음에 들어. 이거 누가 질문한 거지? 눈썹이 마음에 든대요 역시. <laughs> 키 잘 알았고요. 아, 이렇게 뭔가 오브제가 하나씩 있는 거구나. 아, 얘는 컴퓨, 마티는 컴퓨터. 비니? 뭐야? 보드게임? 냄비? <laughs> 당황. 수영. 뭐야 이거 뭐야? 그거 잠수할 때 쓰는 거 아니야? <laughs> 컴퓨터가 자기는 과체 중인 것 같아. <laughs> 마지막. 이건 뭐, 뭐지? 제가 뜯은 거 아닙니다. 아, to-do list. 우와. 헉? 뭐야? 걔 고능한데? 잠깐만, to-do list는 요만하고 얼굴은 이만하고. <laughs> 아. 어, 잠깐만. 이게 앞으로 보면 이렇게 미관상으로 쓸 수 있는, 뒤로 보면 레알 다이어리, 그 to-do list 하는 거. 예쁘다. 잘 쓸 것 같은데? 뭔가. 끝! 자, 이렇게 시그깡을 해봤습니다. 이 정도면 오만 원의 값을 하는 것 같고요. 귀여운 사진도 엄청 많고 포카가 세 세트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이런 잡지들도 되게 많고 달력이랑 to-do list까지 계획 표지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잘. 그러면 이천이십육 년 시즌 그리팅 깡 끝!
슉. 이게 아니라 제가 까먹고 있었어요. 슬리브를 포카에 끼워줘야겠죠? 이거 다 정리하고 올게요. 짠! 슬리브에 하나씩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가나 이거? 아, 얘는 안 들어가는구나. 자, 이렇게 다 슬리브에 넣어줬고 정리를 해주겠습니다. 근데 제가 이제 거의 다 해서 이제는 뒤에도 넣어줄 때가 온 것 같아요. 여기 뒤에 여기가 건호란 말이죠. 제가 삼 단 바인더를 그 대지를 제가 시켜서 대지 들어가는 바인더를 사려고 했는데 그 바인더가 핑크색이어서 <laughs> 좀 안 맞아가지고 넣기가 애매하거든요. 그래서 그거 고민을 좀 해볼 것 같고, 이 네모난 거는 일단 들어가는지 봐볼게요. 여기 슬리브 없이. 얘는 슬리브 없이도 안 들어가가지고 좀 큰 팝콘 슬리브인데 일단 여기라도 넣어줄게요. 일단 이렇게 큰 슬리브에라도 넣어줬고요. 이거 저번에 새로 샀던 건데 여기에 폴라로이드 넣어줄게요. 개인이랑 유닛이 있어가지고 좀 푸짐해 보이게 유닛을 먼저 이렇게 폴라로이드만 넣어줬습니다. 그러면 시그깡 끝!